대표님, 요즘 입주시까지 1,000만 원이면 되는 아파트가 있다는데 이거 사기 맞죠?
네. 아, 그거요?
네.
그거 맞아요.
아, 그게 맞다고요?
네. 그니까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집에 슬기는 대한민국 부동산 임장. 이야, <laughs> 일부러 안 나오셨구나.
안녕하세요. 좋죠?
일부러 안 나오셨어.
아, 네네.
아니, 이렇게 커다란 현관 중문이 자동문이네.
느낌 괜찮죠? 네. 네.
이야, 좋다. 이거 누르면 되는 거 아니에요? 누르면 딱 열리고, 이야, 자동으로 또 좋습니다.
열리고, 들어오실 때는 자동으로. 네.
현관 한번 볼까요? 현관 한번 보니까 신발장, 우측으로는 신발장이 두 칸이 있고요.
현관은 신발장. 네.
그 다음에 이쪽은 이쪽도 신발장.
입니다. 이쪽도 신발장.
오, 좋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상가를 간다거나 하면 이런 자동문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세대 내부에 자동문이 있으니까 굉장히 또 신선하네요.
그러니까요.
오, 요거 나름 장점인데.
근데 여기 오셔서 보시면 어때요?
네.
거실 광폭 어때요?
<laughs> 거실. 오, 좀 특이하다.
네, 특이하죠.
이 세대 좀 특이한데요.
네네.
예, 우리 지금 보는 게 무슨 타입이에요?
79.
79제곱미터, 79제곱미터인데 79제곱미터로 하기에는 야, 거실 진짜 넓네요.
네네네. 9평형. 네.
이거는 뭐 84 타입에 버금가는 사이즈인데요. 아트 월 자체도 굉장히 럭셔리한 느낌이고, 딱 오자마자 느낀 게 뭐냐면 이 아트 월, 전면에 있는 아트 월이 이렇게 우측까지 쫙 넓게 펼쳐져 있으니까 굉장히 개방감이 있어 보여요. 넓어 보이고요. 야, 이게 꼭 장식장이 들어간다고 좋은 건 아니구나. 야, 이렇게 집을 또 넓게 쓸 수가 있으니까 평형대에 따라서는 이런 것도 굉장한 센스 있는 설계가 되겠네요.
네.
좋아요. 네, 굉장히 좋습니다. 어쩌다 보니까 거실로 바로 와버렸는데 <laughs> 이 디자인 월 판넬, 우리 84 조금 전에 봤잖아요.
평형대에 비해서 진짜 거실 넓죠. 네.
84에서도 느꼈듯이 이 디자인 월 판넬을 벽지 대신에 놓고 나니까 집이 굉장히 고급져 보여요.
그죠.
네, 좋습니다.
깔끔하죠.
네, 이런 디자인 월 판넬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고요. 거실 복도 옆에 있는 자동문 옆에 있는 이곳 역시 디자인 월 판넬을 적용을 했네요. 야, 근데 이 중문 슬라이드 중문, 자동문이라는 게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 야, 한 번 더 눌러볼까? <laughs> 네, 이렇게 누르면 자동으로 문이 열립니다. 자, 아까 우리 84에서도 봤듯이 이 우물형 천장의 조명, 이런 것도 전부 기본 옵션이라는 거죠.
네.
우물 천장 역시 기본 옵션인 거고요. 좋습니다. 이 아트 월 역시 마찬가지일 거고. 야, 다이닝 공간도 괜찮습니다. 야, 이 84 타입에 버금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 주방 공간은 약간은 그 타워형 느낌도 좀 있는 것 같고요. 그렇죠? 하지만 여기는 3bay인가요?
네, 3베이.
3bay 공간이라는 거. 네, 이런 식으로 다이닝 공간에 테이블을 두면 될 것 같고요. 양옆으로 널따란 공간이 또 이렇게 확보가 되고, 그렇죠? 그 다음에 야, 이 벽체도 보세요. 정말 요즘 느낌이네. 요즘 감성. 그렇죠? 진짜 깔끔하게 일관된 색상으로, 네, 이렇게 깔끔하게 팬트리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는데 근사해요. 이쪽은 뭘까요? 이쪽이 궁금한데, 네, 이런 수납 공간, 네, 팬트리장으로 활용할 수 있는 거죠. 네, 좋습니다. 좋고, 그 다음에 이런 빌트인 전기오븐, 요것도 기본 품목인 거고요.
네.
전기오븐 기본 품목. 이쪽에도 넓다란 수납 공간이 이렇게 갖춰져 있고요. 위쪽은 뭘까요? 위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야, 그러니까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해요.
네.
네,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해요. 주방이 굉장히 좁은 듯 하면서도 실용적으로 잘 빠진 것 같아요. 여기도 무상 옵션들이 가득한 것 같은데요.
네.
뭐뭐가 있죠?
먼저 엔지니어드 스톤 상판.
엔지니어드 스톤 상판, 네, 벽체도,
네. 그다음에 사각 싱크볼, 네, 벽체.
벽체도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전부 마감이 돼 있어요.
네.
이런 게 전부 지금 기본 품목이라는 거잖아요.
맞아요.
대단한 것 같고, 싱크대, 야, 여기도 유리로 또, 오, 요즘 저거 유상이잖아요, 전부 다.
그리고 예, 최고급 싱크대. 유상이잖아요.
그렇잖아요.
고급형 렌지후드 유상이잖아요.
야, 정말 신경 많이 썼네요.
근데 여기는 네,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빌트인 식기세척기도 역시나 기본 품목.
세척기도 무상. 네.
그 다음에 빌트인 3구 인덕션 역시나 네, 무상인 거고요.
네.
야, 좋다.
와, 이 가전만 해도 얼마예요?
그렇죠. 이 가전만 해도 벌써 얼마입니까, 가격이. 그렇죠. 오, 사각 싱크볼. 이거 정말 매력적이더라고요.
진짜 예쁘네요.
네, 역시나 항상 답은 심플한 데 있는 것 같아요.
음,
Simple is the best.
진짜, 진짜 너무 좋다.
<laughs> 오, 음식물 쓰레기 탈수기.
어? 음식물 쓰레기.
오, 이게 돌아가는 거죠. 지금 회전돼 가지고.
네, 네,
오, 이런 거 있으면 편하죠.
네.
내가 이렇게 직접 털 필요 없잖아, 이렇게. <laughs> 아니, 제가 저거 털다가 음식물 많이 날려봤거든요. <laughs> 아니, 거실 공간이 근데 굉장히 넓다. 야,
여기는 여기에 포인트를 맞춘 것 같아요.
이게 주된 포인트구나.
네,
그러니까 보세요. 이 지금 어떻게 이렇게 넓은 공간을 만들 수 있었나 했더니 이쪽에 일반적으로 우리가 옵션을 넣어서 장식장을 두잖아요. 그걸 과감하게 뺐네.
네, 음,
그렇죠? 그 다음에 이쪽 폭 보세요. 이쪽 폭이 지금 이쪽이 거실 다이닝 공간이거든요.
네,
이 다이닝 공간과 거실의 폭이 굉장한 단차가 있어요. 이 차이가 굉장하잖아요.
음,
쭉 뒤로 밀면서 공용 공간인 거실을 굉장히 넓게 쓴 것 같아요. 굉장히 잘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 침실에서는 잠만 자면 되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렇게 거실을 넓게 빼므로써 공용 공간이 넓으니까 넓은 집의 느낌이 난다. 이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안방 먼저 볼까요? 안방이 되게 궁금하거든요.
네,
야, 정말 좋네요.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야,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 역시 기본 옵션이라는 이야기죠.
네.
이야, 좋습니다.
드레스룸, 파우더룸 중문 역시 기본 옵션. 그렇죠?
진짜 신혼부부 분들은 아무것 준비하지 않고 바로 입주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기본으로 들어있고. 진짜 그러네요. 정말 그러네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아까 보니까 냉장고 TV만 마련해가지고 오면 되겠어요.
네네네.
그죠?
그죠.
냉장고와 TV만 마련해서 들어오면 되는 그런 느낌.
그죠. 그죠. 그죠.
그 다음 여기 보니까 파우더룸 갖춰져 있고, 역시나 파우더룸 하부장 역시 굉장히 좀 신경 쓴 느낌입니다. 좋습니다. 파우더 드레스룸 공간도 이런 느낌. 공간 어때요? 괜찮죠? 이 정도면 그래도 뭐 넓다고는 할 수 없지만 부족함 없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부족함 없는 드레스룸 공간도 괜찮고, 그 다음에 역시나 욕실 바닥 난방 배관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비데, 그 다음에 세면대 이런 느낌입니다. 샤워 부스. 야, 여기도 LED 향균 조명 있네요. LED 향균 조명을 설치해 놓았다. 자, 다음은 침실로 한번 이동을 해볼까요? 어이구, 알파룸이 하나 더 있구나.
네.
알파룸이 그 쪽 알파룸이 아니네.
네.
반절짜리 알파룸이 아니고 오, 나름 침실로서 충분히 역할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 아이들 방 또는 서재 이렇게 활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야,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자, 이런 선반장. 야, 이런 식으로 꾸며놓으면 정말 예쁘긴 하겠네요. 야, 물론 이런 가구는 전시 품목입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laughs> 모델하우스인 점을 여러분들께서 인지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거실 옆에 현관 바로 앞에 위치한 침실방입니다. 이 침실방 보겠습니다. 꺾어져 들어가는 침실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붙박이장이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넓어요.
사이즈가 풀 사이즈인데요?
네.
<laughs> 이게 보니까 가로로 길다란 그런 타입의 작은 방이구나. 이렇게 세 칸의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다는 거, 두 칸의 붙박이장과 하나의 수납 공간까지 좋습니다. 야, 자녀들 방 이렇게 꾸며놓으면 정말 귀여울 것 같아요. 확실히 모델하우스에 오면 인테리어 팁들을 많이 얻어가는 것 같아요. <laughs> 진짜 귀엽네요.
음,
야, 공용 화장실입니다. 공용 화장실 역시 욕실 바닥 난방 배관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음.
욕조 하나가 설치되어 있고 LED 향균 조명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아, 저는 저 LED 향균 조명은 처음 본 것 같아요.
탐나세요?
은근히 또 탐나네요.
저거 다 다른 데는 유상이에요.
아, 저게 지금 나오고는 있어요.
네, 모델하우스에 가면 LED 향균 조명이 유상이에요.
오, 그렇구나. 그러니까 갈수록 좋아지잖아요.
네.
이런 것들을 보고 나면 자꾸 신축에 눈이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대표님 오늘 잘 봤습니다. 덕분에 오늘 또 좋은 집을 소개를 받았고 특히나 모델하우스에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진짜 눈이 즐겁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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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도 너무 좋네요.
<laughs> 오늘 프로그레스 연제 첨단 대표님과 같이 살펴봤는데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은 어디로 연락을 드리면 될까요?
네. 네. 예스 그랜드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모델하우스랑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장점을 두 가지만 좀 요약해 주시겠어요?
79 타입은 뭐 평형대에 비해서 거실 공간감이 되게 넓고, 예, 여기, 네네.
네. 맞아요. 거실 공간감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거실에서 아이를 케어하거나 이럴 때 비좁은 느낌이 전혀 없을 것 같고요.
네. 네. 네네.
그리고 여기에 들어있는 모든 옵션들이 무상이라는 점.
맞다. 맞아.
네.
몇 천만 원 수준의 유상 옵션들이 기본 품목으로 제공된다는 것.
네.
다른 걸 다 떠나서 저는 시스템 에어컨 자체가 전부 무상이라는 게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졌어요.
네.
네.
음.
저도 이렇게 신축 분양받고 하다 보면 고민이 되더라고요. 이 시스템 에어컨 이거 넣어야 돼 말아야 돼. 근데 안 넣을 수도 없고. 요즘 대세잖아요.
지금은 안 넣으면 안 돼요.
네. 아, 그래요?
네, 무조건.
거래가 안 되나요?
네, 거래가 안 됩니다. <laughs>
<laughs> 좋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덕분에 모델하우스에 와서 눈이 즐거운 임장을 해왔는데요.
네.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경자노소만큼만 하고 싶다 하신 분들께서는요, 아래 이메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언제까지 수세적인 광고 모델에 매몰되어 계실 건가요? 이제 광고의 트렌드는 유튜브로 넘어왔습니다. 좀 더 효율적이고 타겟팅이 명확한 광고 방식, 공격적인 광고를 통해 노출도를 높여보세요. 광주 부동산에 특화된 경자노소 TV와 함께 정확한 타겟팅으로 광고 효율을 높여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댓글로 많은 피드백 부탁드리고요. 구독자 여러분들의 아파트나 단독주택, 부동산을 영상으로 제작해드리고 있으니 이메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